시에나도 역시 관광객이 꽤 많은 편이긴 한데요. 베네치아처럼 막 북적이지는 않고 조용합니다. 도시가 좀 큰 편이고요. 저희는 대성당 앞에 왔습니다. 대성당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에나 대성당에 왔습니다. 이, 음, 조승연 작가가 얘기하기로는 이게 왼쪽에 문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흑사병이 돌아서 공사를 더 확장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저기에 더 큰 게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큰 위용을 자랑합니다. 화려하네요.
아니, 여기 지나가다 피자집을 발견을 했는데 피자가 이거 진짜 큰 거거든요. 비교해보면 이만해요.
피자 왜 이렇게 커?
모르겠어. 저희 아시안 식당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시에나에서 중국집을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영씨가 아까부터, 아니 며칠 전부터 우육탕면을 먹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여기 제대로 된 우육탕면이 있습니다.
면발이 좀 틀리다, 다른 데랑.
<laughs>
빨리 나온다. 와.
Thank you.
와, 푸짐푸짐한.
먹어봐요.
네?
이건 에그 누들이다. 맛있겠네.
어.
음.
와, 젓가락 되게 고급인데, 여기?
음.
와.
음. We are looking for 우육탕면. <laughs> Thank you. 드셔봐요.
응.
아, 저는 쌀라면. 이거 뭐, 난 나시고랭 같은 느낌이네요.
라이스.
네. 그리고 중국 음식이 이탈리아 음식보다도 좀 더 저렴해.
그러니까 그리고 센스 있게 이렇게
음. 볼도 줬어. 음.
어? 어, 나눠 먹을 수 있게 앞접시 이렇게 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
음. 음.
말씀드리지 않아도 갖다 주시는 건 진짜 좋습니다. 음, 향신료가 굉장히 없는 이게 뭔가 여기 현지인들한테 뭔가 이렇게 순화된 그런 맛이에요.
음. 음.
순한 맛이다.
음. 음. 그래요.
네.
음.
무난하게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에그 누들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 양도 많아? 뭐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푸짐해.
이거 다 언제 먹어? 푸짐하다.
음.
나시고랭 맛이에요? 소이소스로 만든?
음.
맛있게 먹자.
음. 역시 중국 정도의 속도가 우리나라에 맞습니다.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그냥 무난하게 탕수육으로 시켰어요.
그림이랑 똑같네. 이거, 이거 고기 맛있어. 고기 되게 많이 들어있어. 유럽 오시면 아시안 음식이 상대적으로 예전에는 되게 비싸다고 느꼈는데 워낙에 물가가 많이 올라서 아시안 음식이 가성비도 괜찮고 만족도도 좋은 것 같아요.
맛있네, 탕수육.
별, 별점 꼭 사 점 이상으로 골라서 오시고 여기 친절하고 되게 좋으십니다.
어, 이게 뭐지? 고춧가루가 있네.
아, 담아가고 싶네. 문 스케일이 엄청 커. 물이 요란하게 천정고가 높아, 일 층.
음.
다른 동네보다.
요 건물도 그래도 한 몇, 몇백 년씩, 몇백 년은 됐, 됐을라나?
몇 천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벽돌이?
자세히 보니까 진짜 손잡이가 다 집마다 틀리네.
음,
틀려. 절대 따라하지 않아.
음,
우리나라는 누가 하면 다 따라할 텐데.
이런 데는 뭐야? 다 사람 사는 데구나, 이런 데는.
어. 뭐야, 여기?
캄포 광장입니다. 와, 되게 이쁘다. 음, 여기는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서 있고 누워서 있고 막 그런데 이게 특이한 게 경사가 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 부채꼴 모양으로 생겼는데, 저 앞에가 이제 중심이고 이렇게 아홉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여기서 뭐 귀족들이 자기의 세력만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광장에 오면은 전쟁을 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냥 엉덩이 깔고 앉아가지고 저기 저, 저 여행객들은 그냥 앉아서 피자, 맛있는 피자 나눠 먹네요. 오늘 월요일 아닌가요? 이 사람들 출근도 안 하나요? <laughs> 그러니까 여행객들이 많네요. 여기 딱 나 정면인데? 시에나의 느낌은 좀 다른가요? 베네치아나 밀란이랑 비교하면?
볼 때는 큰 차이 없어 없어 보이지만 와서 보시면 확실히 동네마다 색채나 건축 양식이나 돈의 스케일이나 공간 구조가 다 틀려요. 확실히 도시를 나누.
그러니까 시에나는 약간 산에 자리하고 있어가지고 언덕길이 굉장히 많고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많아요. 베네치아는 그런 게 없었잖아. 우리는 커피 한 잔 마시러 갈까요? 카페?
네.
네. 여기에도 뭐가 있어. 오, 여기는 뭐 했던 데입니까?
와, 또 뭐야? 목욕탕 아니야?
목욕탕이야?
목욕탕 같아. 우와. <laughs> 진짜 신기하다.
이런 게 왜 있는 거야?
모르겠어요. 목욕탕인 것 같은데요? 빨래탕?
빨래터?
목욕탕? <laughs>
음.
와, 진짜 신기하다. 되게 이 깃발은 뭘 뜻하는 거지? 점집인가?
음. 잉어인데? 잉어의 왕관이 그려져 있어. 그러니까 여기 시에나는 특징이 이렇게 언덕에 이렇게 다 village가, 마을이 조성이 돼가지고 있네.
이탈리아 시에나는 열일곱 개의 콘트라다로 나뉘어 있습니다. 콘트라다는 중세시대부터 이어져 온 지역 공동체이자 자치구역으로 각 콘트라다는 고유의 깃발, 색상, 상징 동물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 여기는 다 물고기가 그려져 있네요.
이 영상 속 깃발은 온다 콘트라다의 상징으로 파도를 뜻하는 이름답게 왕관을 쓴 돌고래를 상징 동물로 사용합니다.
왜인지 모르겠지만. 음.
하늘색과 흰색이 조화를 이루는 이 깃발은 하늘의 색과 바다의 힘을 나타내며 시에나 중심부를 대표하는 자부심의 상징이래요. 매년 여름 열리는 팔리오 디 시에나 경마 축제에서는 이 콘트라다들이 말 그대로 전설 같은 경쟁을 펼치며 오랜 전통과 공동체 정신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응.
이 깃발은 단순한 장식이 아닌 시에나 사람들의 정체성과 영혼이 담긴 깃발이라고 하네요.
갑시다, 이쪽으로. 이십사, 이십사, 이십일, 이십이, 이십, 십구, 십칠, 십팔.
대박. 근데 이미 그 전에도 저기
십칠 년. 그 전부터 매년 미슐랭을 수상하는 시에나의 레스토랑입니다.
그냥 매년 수상했는데요. 이천, 이천칠 년, 이천칠 년부터 있어요.
와보지는 못했지만 여기 view가 아름다워가지고 한번 찍어봅니다.
차를 조심해요. 시에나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들어올 수 없는 저 끝에 구간이에요.
저희는 시에나 구경을 마치고 이제는 무료 온천을 찾으러 갑니다. 둥둥둥둥둥둥.
여긴 어디죠? 시에나 주차장?
음,
시에나 주차장 정산할게요. 몇 시간 있었을까요?
팔 유로 나왔어요.
팔 유로 나왔어요. 뭔가? 나왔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희는 시에나 잘 보고 왔고요. 온천마을로 가고 있는데 길 보세요, 길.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이런 식입니다. 짧네.
와, 이런 데야.
네. 토스카나인 거지 뭐, 여기가. 말로만 듣던. 와. 교과서에서 봤던 그런 나무들이.
아그리투리스모로 들어가는 길에 항상 저렇게 해놓은대요. 길을 이렇게 어, 농가민박을 들어가는 데인 거예요.
아, 농가민박?
저기가 농가민박.
시그니처 같은 건가? 사이프러스 나무가. 야, 초록초록 원 없이 보네요.
음.
이 유리창에 찍을 수가 없네.
어, 여기 하나만 있나 보다.
가보시죠. 뭐 커피가 비싸봤자 만 원이겠지.
네.
얼마일까?
음. 뭐, 일, 이 유로 하겠죠. 네스프레소 먹어야겠다. <gasps> 저기 뭐야? 저기 집이 또 멋있게 보이는데?
뷰 맛집인 것 같은데 한번 살짝 보고 들어가.
음.
애기, 애기 그네도 있어.
음.
우와. 느낌이죠.
그냥 산이야.
저기 뭐 조그만 마을이.
나 저기 오면서 봤어.
어, 그래?
와, 멋있네. 저기 마을이 보입니다. 저희 좀 졸려가지고 가는 길에 커피 한잔 하러 들린 휴게소 view. 강원도 아닙니다. 토스카나입니다.
Ciao. 응. Hello.
<laughs> 메뉴 뭐가 있는 거야?
카페 에스프레소?
Uno? 음.
어, and 뭐 할래?
어, 카페 마, 캐러멜 마키아토? 마키아토. 마키아토.
마키아토. 응.
네. 여기 지나가는 길에 있는 간단한 휴게소인데, 어허, 쟤 뭐지? 쟤는 뭐야? 담배는 아니겠지? 저희 지금 커피 주문해가지고 지금 두 개 시켰습니다. 젤리 파네요. 이 점 오 유로래. 얼마인지 보게. 와, 삼 유로다. 비싸다. 이런 건 오 유로네. 이런 간단한 샌드위치 팔고 있네요. 음. 야, 크루아상이랑 간단한 거 팝니다. 나온 거야? 무슨 중국에서 온 무슨 부호 같아요.
음.
음, 과연 이 에스프레소가 힘을 발휘할 것인가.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지금.
음.
<laughs> 다들 졸려서 한 잔씩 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 드셔보시죠. <laughs> 되게 웃겨. 안경이 너무 두 번, 세 번에 먹는 거 아니야? 천천히 먹어, 오빠. 심장 두근거린다.
괜찮아.
헐. <laughs> 들이켰어.
아,
설탕 안 먹는 거라며.
먹어도 돼.
써?
음.
쓴가요?
안 써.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맛있어.
고소해요?
음.
음, 잠 깨는 느낌 나요?
음.
오. 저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 점 육 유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괜찮은 거죠? 마셔보겠습니다. 잘 맞네. 목 앞에가 하얗네. 찍어봐. 일로 온다 얘. 고양이야, 나한테 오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고양이야.
먹을 거 주는 줄 아나 보다.
눈 색깔 봐, 오빠. 눈 색깔 봐. 고양이. 눈 색깔 봐. 초록색이야. 오빠한테도 간다. 어, 인사하는 거 봐.
응.
얘 웃긴다. 아, 예쁘다.
잘 있어.
고양이야.
츄르 주고 싶은데 츄르가 없니?
먹을 게 없어, 우리. 봐봐. 예쁘게 생겼어. 냐옹. 냐옹. <laughs> 만져주라고. 만져주라고. 가양, 너 강아지냐? <laughs> 시원해? 시원해? <laughs> 아, 이뻐. 고양이. 응? 아, 이쁘다. 왜 눈 봐봐. 눈이 에메랄드 노란 초록색이야. 얘 발 봐봐, 오빠. 손? 아니야, 손. 손 줘. 아, 이뻐. 왔어. 웃겨. 부르니까 왔어.
응. 응. 꼬리 갖다 댄 거 봐. 조금 해가지고.
애기다, 그지?
음.
근데 되게 예쁘게 생겼어. 색깔이, 색깔이 황토색이야.
완전 이뻐. 발 봐, 발.
발 너무 귀여워. 에이, 우리 이제 가야 되는데. 아, 예뻐. 냥. 앉아있는 거 봐. 냥. 냥. 그래, 보세요. 또 온다. <laughs> 부르기만 하면 온다?
어?
<laughs> 둘이 누웠어.
<laughs> 둘러, 둘렀어.
<laughs> 너 고등어야? 야, 고등어야. 고등어야. 들어 누웠어.
발랑 깠어.
<laughs> 귀찮아? <laughs> 일광욕이야?
어, 이거 되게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야, 경계심을 푼 거지.
응.
아, 이뻐.
얘도 손이 이쁘네.
그러니까.
젤리 찍어.
젤리는 알록달록한데? 꼬리 왜 그러는 거야?
응.
꼬리 왜 이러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한국으로 가야 돼.
어.
잘 있어, 이탈리아 고향이야.
안녕. 가든가 말든가. 안녕. 너 왜 이렇게 예뻐? 응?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예뻐? 저희 따라오다가 밥소리에 갔어요. <laughs> 밥 먹어. 그치, 그치, 그치.
아그리투스모.
와, 토스카나의 나무. 나무다. 길이 너무 안 좋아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와우.
엄청 그 사이프러스 나무로 잘 꾸며놨네요.
그러게요.
음. 이렇게 갑자기 쓰시면
동네 사람인가 보다.
당황스럽죠. Hi. <laughs> 갑자기 인사해줘. <laughs> 뜬금없이. 아, 고프로에 반응하는 아이들. 역시 카메라에 민감한 세대네요. <laughs> 딱 동양인이 눈에 띄나 봐.
음.
신기하네. 인자한 표정을 지었어.
애들이 활짝 웃어줬어.